마른 사람의 콤플렉스, 가늘디 가는 종아리. 저희가 오늘 이 가시다리를 두꺼운 장딴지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종아리 근육은 비복근과 가자미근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이 두 근육은 발목을 세워주는 역할을 하죠. 지금 서 있는 상태에서 발목을 한번 세워보세요. 아마 종아리 쪽에 힘이 들어갈 겁니다. 근육은 최대한 이완하고 수축을 할 때 일을 많이 하고 근성장이 큽니다. 그럼 이번엔 책을요, 바닥에 놓고 뭔가를 잡은 다음에 발목을 세워보세요. 아마 더 힘이 들어간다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기본적으로 종아리 운동은 최대 이완과 수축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발을 얹어줄 수 있는 장치가 필요합니다. 어, 제가 아까 언급을 해드렸던 책은 사실 미끄러질 수 있으니까요, 추천드리진 않고 이런 스텝 박스 같은 게 좀 더 좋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종아리 발달 프로그램은 집에서 할 수 있는 홈트레이닝 프로그램과 그리고 헬스장 프로그램 이렇게 나뉘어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 단계 홈트레이닝이에요. 자, 맨몸 standing calf raise를 먼저 해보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자, 자세는 골반 너비로 십일자로 발을 벌리고 스텝 박스에 올라서서 손으로 중심을 잡고 내려갔다가 올라오세요. 종아리에 힘이 들어간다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스텝 박스가 없다면 맨바닥에서 하셔도 괜찮습니다. 삼에서 오 세트 정도, 이십 개에서 삼십 개 정도 진행해주세요. 생각보단 힘들진 않으실 겁니다. 맨몸 one leg calf raise입니다. 다음 단계는 한 발로 카프 레이즈를 하는 것입니다. 부하가 아까 전 운동보다 두 배 정도 높아지고 균형을 잡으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어려운 편입니다. 스텝 박스에 올라서고 손으로 무언가를 잡아서 중심을 잡아주세요. 그리고 한 발을 들고 천천히 이완했다가 강하게 올라와 주세요. 동일하게 삼에서 오 세트 정도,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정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가방 one leg calf raise. 맨몸으로 부하가 너무 약하다면 가방에 책을 넣어서 중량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가방을 메고 스텝 박스에 올라서서 카프 레이즈를 해주세요. 동일하게 삼에서 오 세트 정도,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단계 헬스장에서 트레이닝을 하는 경우에 종아리를 발달시켜 줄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첫 번째는 Smith machine calf raise입니다. 헬스장을 다닌다면 여러분들은 조금 더 효율적이게 종아리를 훈련할 수가 있습니다. Smith machine 바벨을요, 승모근에 견착을 하시고 스텝 박스에 올라섭니다. 여러분들이 열다섯 개 정도 가능한 중량을 찾아서 훈련을 해줍니다. 훨씬 더 강한 부하가 종아리에 전달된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한 삼에서 오 세트 정도 진행해주세요. 자, 두 번째는 seated dumbbell calf raise입니다. 앉아서도 카프 레이즈를 할 수도 있습니다. 바닥에 원판을 두시고요, 벤치에 앉아주세요. 원판에 발끝을 밟고 덤벨을 무릎에 올려줍니다. 그대로 양발을 들어주세요. 덤벨의 위치가 무릎 쪽으로 가면 갈수록 부하가 강하고 골반 쪽으로 이동할수록 약해집니다. 동일하게 삼에서 오 세트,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정도 진행해주세요.
네, 여기까지 메루치 분들을 위한 종아리 벌크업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이 종아리 근육은 하체 운동 마무리에 넣어주시는 걸 권장드리고 생각보단 꽤 오랜 기간 동안 운동을 해주셔야지 커지는 근육입니다. 오늘부터 홈트 종아리 프로그램을 시작하셔서 강인한 종아리 근육을 만들어 보세요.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하단 댓글 링크 블로그에서 공부를 해보시거나 아니면은 저희 책을 읽어보세요. 저희 책의 모든 수익은 기부가 됩니다. 또는 메루치양식장 오프라인 클래스 벌크업 프로젝트에 참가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